안녕하세요, 골프바보 알렉스입니다. 여러분들 백스윙 어떻게 하세요? 백스윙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맨날 헷갈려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백스윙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거 정말 여러분한테 꼭 필요한 내용입니다. 끝까지 봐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려요. 백스윙 정말 어렵죠? 채가 어떻게 빠져서 위로 올라가고 또 어떻게 몸을 돌려야 되고 너무 복잡한 것 같아요. 저도 굉장히 좀 헷갈렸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맨날 바뀌었어요. 이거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손으로 써야 되나 몸을 써야 되나 굉장히 헷갈렸었는데 지금은 그 생각이 딱 정리됐어요. 그래서 제가 그 생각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어드레스예요. 모든 스윙에서 어드레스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 어드레스가 잘못되어 있을 경우에 스윙 자체가 완전히 다른 느낌으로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어드레스 노멀하게 한 상태에서 틸트각, 제가 말씀드렸죠? 이 틸트각을 똑바로 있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약간 기울여 주시고, 내가 중심축을 여기다 놔뒀을 때 어드레스를 한다고 그러면 이 그립의 끝이 내 허벅지 안쪽으로 향하게 약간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 정도까지만 기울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드라이버는 조금 더 해줘도 되고요. 근데 아이언 같은 경우 살짝 이 각도가 잘 잡아주셔야 돼요. 이게 완전 기초공사거든요. 이걸 잘 잡아주셔야 백스윙 갈 때 이 축을 그대로 따라서 이렇게 무너지지 않고 이렇게 돌아갈 거거든요. 근데 대부분 우리가 많이 실수하는 게 어떤 거냐면요, 이 상태에서 백스윙 할 때 이렇게 합니다. 공을 너무 보려고 하고 몸의 회전이 엉덩이가 밀리면서 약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백스윙을 많이 해요. 정말이에요. 이거 필드 나가서 보면 거의 이런 식 실수 많이 해요. 예, 어드레스를 정확하게 잡았다고 생각할 때 제가 생각하는 가장 쉬운 백스윙 방법은요, 이 클럽을 어드레스 할 때 우리가 손이 공보다 아이언 같은 경우 살짝 앞에 두잖아요. 그럼 이 채 끝이 배꼽보다 약간 왼쪽을 향할 거예요. 그럼 이걸 그대로 거기에다 갖다 대세요. 예. 이렇게 된 상태에서 제가 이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이 양손이 오른쪽 허벅지를 지날 때까지 그대로 허리도 약간 돌려주고요. 어깨도 약간 그쪽 방향으로 돌려주고요. 될 수 있으면 고개도 너무 이렇게 공을 보지 마시고 같이 왼쪽 눈으로 보면서 같이 여기까지, 이런 느낌이에요. 같이 여기까지. 하나, 하나, 하나. 그 다음에는 손목을 위쪽으로 꺾으면서, 예, 어깨 회전도 같이 해줘서 백스윙이 올라갈 거예요. 근데 여기서 하지 말아야 되는 백스윙이 어떤 거냐면요, 이런 백스윙이에요. 체중이 왼쪽에 있고 오른쪽 골반이 이쪽으로 나가고 왼쪽 어깨가 드랍 되는 거. 이게 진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치고 있어요. 저도 안 맞을 때 보면 팔로 백스윙 들면서 이런 식으로 들 때가 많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백스윙은 이런, 이런 느낌이에요. 그냥 이런 식으로 딱 해서 백스윙, 백스윙. 예. 배꼽에다가, 배꼽 옆에다가 클럽을 대고요. 똑바로 선 상태에서 틸트각을 살짝 주고 그대로 이런 식으로 숙여서 하면요, 똑같은 느낌이죠. 똑같이 이렇게 하고, 그러면 이 왼쪽 엉덩이가 살짝 이런 식으로 여기 뒷주머니 쪽이 살짝 보이면서 이 골반은 뒤로 이렇게 빠지니까 모양이 약간 이런 모양이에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런 잘못된 백스윙 유형 이렇게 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한테 물어보니까 자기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자기 몸이랑 머리랑 축이랑 공이랑 너무 이렇게 멀어져 가지고 이게 더 안 맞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못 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보세요. 제가 아무것도 안 하고 백스윙 했습니다. 그 다음에 다운스윙 때 이 왼발을 그냥 밟으면요, 체중을 여기로 밑, 밑으로 실어주면 몸은요 그 위치로 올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축이 가만히 있는데 어디로 가지 않잖아요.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스파인 앵글이 이거 틸트각이 중요한 거예요. 이걸 잡아놓고 이걸 상태로 이 잡아준 상태에서 그대로 턴을 하면 다시 오면 그 위치예요. 근데 이렇게 치시는 분들은 제가 이렇게 백스윙 해보라고 하면 이런 느낌이 드시나 봐요. 이렇게 몸에서 되게 공이, 그래서 못 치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린 건데, 자기가 스윙을 조금 바꾸시려고 하시면 거울을 보고서 계속 비슷한 느낌을 갈 때까지 이미지 트레이닝을 계속 해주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실제로 이 스윙이 바뀌는 데까지는 다른 느낌이 들거든요. 완전히 다른 느낌. 내가 그립만 살짝 바꿔도 느낌이 완전 다르듯이 이런 스윙의 전체적인 축을, 전체적인 큰 프레임을 바꾸는 건데 이 느낌이 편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치시는 분들을 이렇게 하고 또 백스윙 이렇게 되시는 분들을 반대로 하라고 그러면 느낌이 완전히 달라져요. 그래서 아마 이런 식으로 바꾸시려고 하시면은 시간이 좀 걸리실 거예요. 그래도 어색해 하지 마시고 그 스윙이 올바른 스윙이니까 우리는 그걸 따라 해야 돼요. 그리고 그 느낌이 올 때까지 바보 같지만 계속 반복적으로 연습해서 그 느낌을 가져가려고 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고 편한 대로 하려고 그러면 그거는 시간이 너무 낭비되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이론들이 있지만 한번 try 해보세요. 다른 유튜브 영상들도 많으니까. 근데 제가 할 때, 제가 생각할 때 저는 가장 이해하기 쉬웠고 가장 편했던 백스윙 연습 방법은 이거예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만큼 더 편한 게 있을까요? 나 이게 제일 편하던데. 그러면 저는 백스윙 top을 연습할 때, 백스윙 전체적으로 이렇게 갈 때 어디까지 연습하냐면요, 백스윙을 딱 해가지고 멈추는 게 아니라 올라가면서 다리를 디뎌주는 것까지 항상 같이 연습해요. 왜냐하면 이렇게 갔다가 다시 이렇게 집어주는 것까지 동작이 끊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 왜냐하면 트랜지션이 좋아야 볼을 강하게 부드럽게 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백스윙 가면서 여기까지 항상 같이 연습해요. 하나, 하나. 백스윙에 대해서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저도 예전에는 복잡하게 생각했는데 지금은 그냥 이 느낌대로 제가 원하는 이 몸통의 회전에 의해서 클럽이 올라가는 이 느낌대로만 계속 연습하려고 해요. 그러면 되게 스윙하기가 편해요. 여러, 여러 가지 생각할 필요도 없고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여기 이렇게 클럽을 대시고 틸트각 잡아준 상태에서 네, 그대로 턴, 같이 턴, 턴. 손목 코킹만 살짝 이쪽에서 올라갈 때 써주시면 따로 할 게 없어요. 턴, up. 체중도 오른쪽 안쪽에 잘 실리고요. 느낌이 너무 좋아요. 너무 안정적이고. 백스윙, 공을 치기 위한 준비 동작이잖아요. 그러면 내 몸이 공을 강하게 칠 수 있을 만큼 준비 자세 해주고요. 클럽이 든 상태에서 힘이 빠져 있으면 그대로 다운스윙 때 하체부터 시작해서 어깨, 팔 이렇게 내려올 수 있는 준비 동작을 끝낸 거예요. 그러면 공치기가 정말 쉬워요.